다음 곡은 어, 아일릿 분들의 아몬드 초콜릿이라는 곡인데 막 이 곡이 저는 엄청 막 뭐라 그러지? 안 유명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대중분들이 엄청 아시는 곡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곡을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맞나요 혹시?
네.
<laughs> 약간 특정 분들만 <laughs> 좋아해 주시는 건가? 무튼 저희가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. 이 곡은 어, 신나는 곡이라기보단 굉장히 청순, 가련, 아련, 뭐 맛있는 아몬드 초콜릿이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, 호응할 구간은 없지만 끝나고 나서 박수 많이 많이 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만약에 너무 더워가지고 아 진짜 도저히 나는 못 움직이겠어, 손을 붙일 수가 없어 하시는 분들은 입은 움직일 수 있어요. 더워도 저처럼 <laughs> 입은 움직일 수 있으니까 호응 우 하고 호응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박수랑 호응 둘 다 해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고요. 알아, 아, 아, 아셨죠 여러분들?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한번 다음 곡 아일릿 분들의 아몬드 초콜릿.